매장 안에 기자분들이 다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. 이게 이행지옥이 한 앞으로 한 5분 정도만 진행하고요. 저희
조금만 들어가고 다 빠지는 거예요.
카메라가 앞에 서야지.
이거 보세요.
좀 이렇게 좀 붙지 마세요, 그럼. 조금 서 계시죠.
빨리 가요, 장사들 장사.
저희 왼쪽으로 나가겠습니다. 왼쪽으로 가겠습니다.
자, 왼쪽 좀 나가세요. 왼쪽으로 좀, 자, 일로 와보세요. 왜 이래, 자, 이거 한나라당 색깔이다, 이거. 아이고, 너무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이동 일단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요.
좀 나와줘요. 좀 나와줘요. 짝생했다. 반갑습니다. 예, 아유, 있습니다.
불리하게 빠졌어요. 죄송해요.
아, 네.
죄송합니다.
예. 아이고, 참나. 이거 사진 못하면 이게 뭐야. 자, 고맙습니다.
나 혼자 먹어서 미안한데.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생선들이 지금 잡을 수 없을 정도로 저렇게 팔팔한데 그렇게 막 팔팔하게 뛰게 만들게요. 네. 꽉 잡아서 죽으면 그것도 기술이네. 딱 잡나네. 와, 이게 힘이 세구나. 그만 놔줘야지 안 되겠다. 대단하다. 수고했어. 이라고요. 꿀물술차인가?
꿀차예요, 꿀차.
그래요. 이 끓는 물처럼 펄펄 끓는 그런 경제가 되고 아주 잘 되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쿠야야, 이거 잘 되시도록. 아이쿠야야, 이거 장사 망친다.
보건의료 담당 인적자원 양성에 집중 투자하겠습니다. 재정, 예산, 관심 이것을 사람에다가 집중하겠습니다. 간호교육제도 4년제 일원화, 1인 1교 보건교사 배치하도록 국민 위로하고 희망 주는 말만 하겠습니다. 제 얘기가 빌공짜 공약이 아니라 반드시 지킬 공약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립니다. 메모가 왔는데요. 배고프시답니다. 원래 10분만 하고 밥 먹자 그랬는데.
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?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